언니들, 이거 알아? 지금 우리 언니들 패션 실수하고 있을지도 몰라? 옆집 언니들 보면서 내가 진짜 깨달은 대박 꿀팁? 지금 바로 풀게. 절대 놓치지 마. 언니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면서 뜨끔하고 있진 않아? 언니들이 매일 하는 패션 실수 내가 딱딱 짚어줄게. 첫째, 언니들 혹시 너무 큰 꽃무늬 옷만 고집해? 이거 진짜 노티난다. 시선 분산되고 몸만 더 부해 보여. 잔잔하거나 포인트 되는 꽃무늬가 백 배는 더 세련돼 보인다고. 둘째, 언니, 몸 가린다고 맨날 너무 큰 옷만 입지 마. 순자 언니처럼 더 뚱뚱해 보인다고. 헐렁한 것보단 딱 맞는 사이즈의 상의는 살짝 넣고 하의는 슬림핏으로 입으면 훨씬 날씬해 보여. 셋째, 아, 마지막이네. 매일 같은 색, 같은 무늬만 입는 언니들. 재미없고 늙어 보인대. 특히 가로줄 무늬는 no no. 세로 무늬 입고 화사한 색도 좀 도전해봐. 그럼 얼굴까지 확 살아난다. 어때, 언니? 귀에 쏙쏙 들어오지? 이제 우리 모두 패셔니스타 언니 되는 거야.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꾹 눌러주고 다음엔 더 대박 꿀팁으로 돌아올게. 꼭 만나. 안녕.